아침에 일어나서 읽으면 인생이 바뀌는 8가지 문장. 1. 무슨 일이 생겨도 긍정으로 받아들여 이기자. 어떤 어려움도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 보세요. 긍정적인 마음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첫걸음입니다. 2. 나의 가능성은 끝이 없다. 난 거대한 존재다. 스스로를 믿으세요. 여러분은 지금보다 훨씬 더 위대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3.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끝까지 해보자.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오더라도 한 발만 더 나아가 보세요. 승리는 끝까지 도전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4. 생각났으면 바로 움직이자. 시간은 나의 편이 아니다. 생각만 하고 미루는 습관을 버리세요. 행동은 지금 바로 이 순간입니다. 5. 할 거면 정말 잘해질 때까지 반복하자. 어설프게 그만두지 말고 완벽에 가까워질 때까지 노력하세요. 반복은 최고의 스승입니다. 6. 인생은 베팅의 연속이다. 때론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안전한 길만 선택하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도전과 모험이 필요합니다. 7. 단 하루도 그냥 살지 말자. 할 수 있다. 오늘을 그냥 흘려보내지 마세요. 작은 것이라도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이루어 보세요. 8. 노력은 복리다. 쌓일수록 커진다. 작은 노력도 계속 반복하면 놀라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여러분, 이 8가지 문장을 매일 아침 반복하세요. 작은 변화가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의 하루 그리고 인생이 더욱 빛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아침을 응원합니다.